사십오. 어, 평균 열 전도도가 이 킬로칼로리 per hour 미터 도씨인 벽체의 내면 온도가 오백 도씨, 외면 온도가 백오십 도씨, 어, 델타 T가 삼백오십 도가 되겠네요. 이 경우 단위 면적당 열 손실이 오백 킬로칼로리 per hour가 나왔습니다. 어, 벽체의 두께는 얼마인가? 우리가 열 전도, 어, 열 전도, 어, 열 손실량, 어, 열 손실량을 계산해 보면은, 어, 열 전도도가 나오고, 그죠? 면적이 나오고 전체 식이, 어, 여기에서 L분의, 어, L분의, 어, 델타 T, 예, 이렇게 나오죠. 그래서, 어, L을 갖다가 구하는, 예, 그러한 상황이 되겠습니다. 어, 답은 뭐 천사백이 되겠는데, 여기서 L을 갖다가, 어, 놓고서 계산을 해보면은, 어, 아까 열 전도도가 이 킬로칼로리, 어, 위에 나와 있지, 그죠? 어, 칼로리 per, 어, 아워 미터 도씨. 그 다음 단면적, 전체 단면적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. 어, 그럴 경우는 단위 단면적을 써줍니다. 단위 단면적 일이라고 써줍니다. 그 다음 온도 차이가 삼백오십 도씨. 예, 그렇게 하면은, 어, 일 점 사 미터가 나왔는데, 실제 밀리미터로 나왔기 때문에, 어, 천사백, 어, 천사백 밀리미터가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열 전달에 대해서, 어, 전도, 대류, 복사에 대한 그러한 식을 갖다가 충분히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전체 형식은 열 전달되는 또는 열 손실의 형식은, 어, 앞에 있는, 어, 열 전달 양은, 어, 열 전달 양은 계수가 나오고 먼저 공통적입니다. 아, 공통적인 계수 K 또는, 어, U 또는 H, 예, 그런 계수가 나오게 되겠죠. 뭐 스테판 볼츠만 복사 같은 경우는. 그 다음에, 어, 전열 면적이 나오지, 그죠? 예, 그 다음에 온도차가 나오게 됩니다. 근데 이 온도차가, 어, 전도 같은 경우에는 온도차의, 어, 벽 두께를 나눠줘야 되고, 그죠? 어, 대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온도차를 쓰면 됩니다. 그다음 복사, 복사 같은 경우는 이 온도차가 T의 사승과 연관이 있죠. T의 사승의 온도차에 비례한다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열교환기는 엘엠티디, 어, 대수평균 온도차를 쓰게 되겠죠. 그래서, 어, 기본적인 전열량 계산해서, 어, 이러한 개념을 이해를 해두면은 훨씬 더 공식을 갖다가 기억하기, 에, 쉽습니다.